건프라보 채널.
네, 안녕하세요. 에반게리온 맛집 건프라보입니다. 오늘은 출시된 에반게리온 8호기를 직접 한번 구매하러 가봤습니다. 마침 지용도 같이 출시가 되는 바람에 저는 8호기만 사러 갔는데 줄을 거의 1시간 가까이 서서 겨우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박스에는 이렇게 에반게리온 8호기 알파라고 되어 있는데요. 8호기는 사실 두 종류가 있습니다. 알파는 극장판 Q, 초반에 우주 전투까지가 알파 버전이고요. 그 이후에 지상싸움 위주는 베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박스 옆면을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바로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니 RG답게 굉장히 많은 러너가 있고요. 설명서에서는 가장 궁금했던 이 저격용 라이플을 한번 보고 싶어서 바로 먼저 확인해봤습니다. 다음에는 컬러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지금 영상에 잘 표현될지 모르겠지만 베이비 핑크 같은 연한 딸기우유 같은 컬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진한 보라색과 진한 분홍색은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보라색은 구멍수를 보니 얼굴에 들어갈 것 같고요. 진한 분홍색은 어디 갈지 몰라서 조립하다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프라보 채널.
우선 차이점이 가장 큰 머리부터 조립해 볼게요. 머리 부품은 분홍색 베이스 부품에 레드 클리어를 이마 부분에 올리고 흰 가면 같은 걸 이렇게 덮어주시면 되는데요. 생각보다 조립이 굉장히 빡빡해서 나중에 도색할 때 조금 걱정이 됩니다. 다음에 클리어 초록색 부품이 눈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참고로 8호기의 눈 개수는 8개입니다. 이후에 보라색깔 얼굴 부품을 조립하시면 됩니다. 양옆에 분홍색 귀 부분과 입을 조립하시면 끝이고요. 다른 RG 얼굴과 비교를 해볼게요. 역시 초호기는 눈 부분의 빨간색 선까지 색상 분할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0호기는 디자인 자체가 너무 귀여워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2호기 같은 경우에는 저 뿔 부분은 없는 버전으로도 나왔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마지막 8호기는 클리어 부품이 많이 들어가서인지 완성도가 굉장히 있어 보입니다. 참고로 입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점은 바로 이 저격용 라이플이겠죠. 다른 기체에는 없는 무기 사양입니다. 총열의 총 길이는 23cm 정도 되고요. 바로 조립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부분의 트리거에는 이렇게 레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근데 레일을 고정해 보니까 생각보다 잘 움직이지 않더라고요. 한 10번 정도 왔다 갔다 하니까 부드럽게 작동이 됐습니다. 다음은 총열 덮개 부분인데요. 이 부분도 보시면은 디테일 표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대신 나중에 도색해줄 곳이 많아서 약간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하나 주의하실 부분이 이 12번 부품인데요. 러너에서 분리하실 때 양옆에 돌기를 잘못 자르시면 고정이 안되기 때문에 꼭 주의를 해서 절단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총열 덮개 위에 이 12번 부품을 걸어두시고요. 반대쪽 총열 덮개와 가운데에 총열을 조립하시고 닫아주시면은 이 뒷부분의 큰 조립은 완료가 다 되었습니다. 저도 만들면서 조금 놀랬는데 이렇게 얇게 사출을 하면서 정말 디테일하게 잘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윗부분에도 이렇게 레일이 하나 있습니다. 이 부분에도 저격용 렌즈를 이렇게 꽂을 수가 있는데요. 렌즈 안쪽에는 레드 클리어 부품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렌즈 앞에 추가의 작은 렌즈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부품도 안에 레드 클리어 부품을 꽂아 놓고 총열 중간 부분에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란히 두 개의 레드 클리어 부품이 연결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부분은 이제 조립이 끝났고요. 앞부분에는 가스가 빠지는 건지 소음기의 역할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속해서 두 개의 부품을 조립해 주시고요. 측면에도 두 종류의 부품이 총 4개가 있습니다. 번갈아 가면서 조립해 주시면 총은 끝입니다. 바닥 매트 때문에 잘 보이지 않으니까 박스에 이렇게 넣어서 보여드렸고요. 설명서에 보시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는 기믹을 표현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래 트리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빠지지 않도록 막아주는 부품이 있지만 윗부분에는 부품 분실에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기존에 출시된 RG 0호기의 포지트론 캐논과 같이 비교를 해봤을 때 길이가 거의 동일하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하나 다른 점을 찾은 게 있어요. 손 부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의 나온 키트들은 유사했기 때문에 잃어버리더라도 다른 키트에 있는 부품을 사용하면 되지만 8호기 같은 경우에는 전용 총에 맞는 전용 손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양쪽 모두 네모난 돌기가 들어있는 부품이 있고요. 반대쪽 손도 다른 제품에는 없는 손이기 때문에 분실에 꼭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들을 아실 이 포즈, 이 부분의 손은 전용 제품이 아니고 잃어버리시면은 그걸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 다른 점은 컬러입니다. 8호기에는 진한 빨간색 컬러가 없어요. 빨간색이 아닌 갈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스티커 부분은 어깨 장식에 빌레 마크가 들어가 있는 점을 찾았습니다.
건프라보 채널.
다음은 조립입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부분은 기존 제품과 8호기가 다른 점을 설명드렸고요. 나머지 부품들은 0호기, 초호기, 2호기와 동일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컬러링만 간단하게 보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큰 부분만 넣어서 1분 정도의 시간으로만 편집을 해놨습니다. RG 에반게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립하고 있는 다리 구동이 굉장히 잘 됩니다. 대신에 팔은 어깨 부품 때문에 생각보다 잘 움직이지 못한다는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립을 다 완료했고요. 다리 관절이 잘 움직이는 대신에 umbilical 케이블이 없으면 똑바로 서 있기가 힘든 부분이 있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처음 출시되었을 때 많은 악플이 달렸던 팔 보호대 부분입니다. 이 부품이 너무 커서 전체적인 디자인을 망친다는 평이 좀 있었어요. 직접 가공하시는 분들도 봤고 중국에는 교체형 레진으로도 출시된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팔도 이렇게 조립을 맞춰줬고요. 어깨 부분의 장식도 기존 제품과 동일하고요. 하나하나 순서대로 조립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빨간색 부품이 두 개 보이실 텐데 이게 다른 부품처럼 진한 빨간색이 아니고 다홍색보다 조금 짙은 채도가 낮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제품이 분홍색이다 보니까 빨간 색깔이 눈에 많이 거슬려서 이렇게 신경 써서 색상을 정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고요. 저는 사실 8호기에 많이 관심이 없었는데 이번에 만들고 나니까 관심이 많이 생겨서 베타 버전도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건프라보 채널.
보이시는 것들은 지금까지 작업했던 에반게리온이고요. 판 버전도 구해서 기획을 진행 예정이니까요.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빨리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작업했던 에바를 활용해서 8호기와 다양한 촬영을 진행해봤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건프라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